저희 지금 어디예요?
탐라승마장.
탐라승마장 2시에 가요.
맞아요. 스포한 거예요.
지금 어디예요?
<laughs> 드루큼다 목장
아, 맞아요. 목장 카페 드루큼다 보여드려요.
어때요?
여기 양이에요, 양. 양 제가 한번 가까이 가볼게요.
물면 어떡해?
자고 있는데?
양 자냐?
헐, 입술 막 움직였어.
우리도 양띠인데.
우리도 양이야.
얘 뭐 가만히 있어. 뭐 어떻게 있으면 흥미가 없는 거 아니야? 우와.
아, 귀여워.
너무 약 올리는 것 같아. 귀여워.
냥냥 젤리다.
양말 신었네.
그니까. 다들 표정이. 저 맹수 같아.
너무 귀엽다, 진짜.
여기 있어요. 아, 매울 것 같아. 너무 무서워.
얘 발톱 진짜 아파.
저희 지금 카트 다 타고 왔어요. 제 카트. 저 혼났어요.
양이에요. 맞아요. 저 차 박았어요, 얘가.
예, 열심히 했는데 풀 뺐네, 내 손이.
건초주자.
양한테 줄 거예요.
하나 먹어볼래?
잘 먹는다.
헐, 저거 먹는데?
먹는다, 먹는다.
버렸어.
나 멍해.
먹어.
먹어줘.
과연 삼킬 것인가? 아! <laughs> 킁킁킁. 아, 내 애기 양한테 주자.
이게 아닌가 봐. 저 뿔 아니야, 이거? 먹는 거?
맞아. 좋아하네.
저거 저 그네 있네? 저것도 찍을까?
헐, 저거 잘 먹어.
근데 저게 뭔데?
예성이가 줄 때는 뱉었는데?
그니까 내가 줬을 때 안 먹었는데?
야, 너는 바닥에 있잖아.
아니.
저 안쪽까지 어떻게 들어가?
귤 되게 없네요? 안 돼.
뭐래?
<laughs>
역시 예선이야.
예선이 길을 찾았어요.
보물찾기.
오.
멋지다. 먹을래.
이거.
아, 저 먹어요, 바로? 일단 잡고 가지고 있을게요.
가자, 가자. 귤이의 첫 귤.
예쁘죠?
괜찮네요.
<laughs> 와, 여기 들어간다, 거리.
<laughs> 여기 비밀의 정원 들어갈게요.
위험할 수도.
한 줄밖에 없어.
이거 까볼게요, 한번.
귤 먹방 시작하겠습니다.
우와, 잘 까신다. <laughs> 어때요?
아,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여러분, 진짜 맛있습니다.
아, 좀 달아요.
<laughs> 저 가져올게요, 건져주.
하나 갖고 있을게요. 되게 잘 까신다.
잘 까는 방법은 이렇게 이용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.
한번 길게 까주면 안 돼요?
네? 네.
한 번 더 까실?
네. <clears throat>
<laughs>
잠시만요. <laughs> 다 먹었지, 원래?
잠시만요.
저 알바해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되게 잘 반반, 반반 나눠 먹어요.
귤 까는 알바. 알짜요.
현수의 새로운 장기를 찾았어요, 여러분.
네, 우리 지나가는 거 찍어줘. 네. 안 닦고 어때? 어때, 혜연아?
별로야.
바다예요.
바다에 한번 볼래요? 바다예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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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에 한번. 이거. 따라라란딴.
너무 행복해요.
왜 이렇게 어둡게 나와?
미쳤어요, 여러분. 정말 신기해요.
맞아요, 보이시나요?
여러분 지금 저 현서가 길을 잃었나 봐요. 숙소에 안 왔어요. 어떡해?
어떡하죠?
지금 안 왔어요, 현서가. 지금 비어있어요, 숙소가.
와. 현서가 없어요, 아무데도.
현서가 찾으러 가볼게요, 한번.
아, 현서가 잘 챙겼어야지.
현서가
감사합니다.
아니야!
아니야!
현서가 아픈 게 나아가지고 같이 왔어요.